오늘은 그 모티브 솔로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하는데, 일단은 그냥 말 그대로 모티브입니다. 모티브. 하나의 모티브로 그걸 이제 계속 확장시켜 나가는, 하나의 모티브로 계속 확장시켜 나가는 솔로인데, 이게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은 뭐, 어, 그러면은 화성에 맞게 다 지켜줘야 되나요? 아니면은 뭐, 어, 이 모티브가 이 코드에는 안 맞은 것 같은데, 화성적으로 안 맞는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이 개념이 아니고, 아예 화성이나 뭐 어떠한 거는 그냥 다 두 번째 문제고, 첫 번째가 그냥 말 그대로 모티브입니다. 모티브. 그러니까 모티브를 그대로 그냥 연주하시면 돼요. 화성에 뭐 그런 거 상관없이. 근데 그 모티브 사운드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이해를 해야 되고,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많이 사용하는 그 모티브 라인이 있는데, 그 제가 옛날에 그 울프 바케니우스 기타리스트를 굉장히 한번 판 적이 있었는데, 그분께서 이제 많이 사용하시는 라인이 이런 게 있습니다. 약간 이런 라인인데, 살짝 어떻게 이분이 연주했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짧게 두 개의 동영상 보여드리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 모티브 솔로를 할 때 갑자기 뜬금없이 갑자기 나온다, 그리고 해결할 때 갑자기 또 급하게 해결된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soloing을 하다가 그 나올 때 그 자연스러운 흐름을 잘 타면서 이거를 연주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물론 뜬금없이 해도 되겠지만은 조금 더 이제, 어, 자연스러운 사운드를 저희는 추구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나와야 됩니다. 일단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뭐 방금 그런 식으로 약간 되게 짧은 라인인데 그거를 자기의 솔로에 맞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연습이나 연주할 때 이게 거의 그 in 사운드만 생각하고 거의 연습을 하거든요. 물론 아웃도 있겠지만, 근데 거의 in으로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거는 박자에 딱 맞게, 뭔가 화성적으로 딱 맞게, 그것도 물론 좋지만은 음악에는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 약간 방금처럼 그냥 한 모티브로 그냥 대차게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고 약간 요런 아이디어. 그래서 모티브는 그냥 음악의 작은 아이디어 한, 하나일 뿐이기 때문에 그냥 방금 제가 말씀드린 울프 바키니우스 모티브 솔로를 어, 응용하셔서 자기 soloing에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이거를 하지 말아야 될 분들은 내가 과연 이거를 감당할 수 있는가, 내가 지금 이거를 할 이 처지가 되는가, 이걸 잘 생각하시고, 만약에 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하시면 안 됩니다. 조금 더 뭐 스탠다드 재즈곡에 대해서 조금 연주가 어느 정도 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템포에 제약을 받지 않고 연주를 이제 자유롭게 하실 수 있는 분들에 한해서 뭔가 조금 더 아이디어를 조금 더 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방금 제가 쳐드린 그 모티브로 한번 솔로를 어, 구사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안녕.